이게 아버지가 아마 다 이게
그 이게 더 좋다고 아버지가 그래서 그래 그래서 아버지 동은 그래고
어 이게 브라더 미싱인데 옛날 보면 쇠로 돼 있던 건데 쇠를 안 하고 아버지가 다 모드로 만들었네. 전기로.
응.
어머니가 이거 보면 우리 옥수수 내준 이게 재봉틀입니다. 이게 옛날 쇠로 된 걸 아버지가 다 어머니 편하게 일하려고 모드로 다 다셨네요. 아버지 화딱 되면 또 주먹으로 또 팽개칠 건데 이게 확 내려앉았는데 이게 뭐 내려앉았는데 뭐 사기도 잘 사고 뭐 부시기도 잘 부수고. 이 옛날 이게, 이게 기름통입니다. 이게 어머니가 쓴 거 이게 그대로 제가 예, 저는 안 버립니다. 이게 어머니가 하도 우셔가지고 내가 아버지 유품을 태운데 누나가 또 태운 겁니다. 저고리하고 두루마기 있네요. 아유. 아버지 읽은 전맥입니다. 전맥. 예, 저보고 이거 읽으라고. 예, 제가 좀, 좀 아버지가 중요한 부분에 다 적어놨습니다. 이게. 그리고 어, 한국 고전 문학대전집 이게 예, 고려왕조 오백 년, 고려왕조 오백 년. 이거 아버지 진짜 다 읽었습니다. 이게 읽었는데 쪽지를 다 중요한 부분은 쪽지를 다 적어놨어요. 제가 분재책을 몇 권 가지고 왔는데, 예, 이게 분재 갖고 오는 거 아버지가 좋아하시는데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어머니가 항상 이렇게 채워놓습니다. 이게 항상 물잔 떠놓고. 아버지 별명이 말대가리라 가지고 예, 이게 유비 아니다. 이게 뭐나 이게 백동인데 어, 장비 그리고 용. 아버지 또 원숭이 뛰다가 또, 또 원숭이 있는 또 향로를 또 제가 또 경매로 사고. 요거는 이제 제가 구인사 도, 도선 스님한테 원본은 제가 줬습니다. 사본은 제가 카피해가지고 집에다가 집에 길을 좀 내놔주려고. 아버지 쓰던 모자.
저도 책은 안 보입니다, 지금. 그전 책이 많았는데 책기가 책기 꽂이 있던데 리어카를 하나 갖다 버렸. 수에는. 이 안에 막 돈도 막 튀어나오고 저번에 아유 아직 돈 있을 겁니다. 제가 제가 안 살폈는데.